자, 우리 다음에는 우리 나무반에 우리 멋진 토마토 친구들이 나올 거예요. 우리 멋진 토마토 친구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우리 혜주, 우리 류민이, 예랑이, 얼짱이 토마토. 춤추느라고 노래를, 예, 이리 오세요. 춤 잘 췄어. 자, 우리 그다음 우리 주연이와 세빈이가 우리 마법소녀예요. 마법소녀. 어떤 마법을 부릴지. 자, 앞에 보세요. 어머나, 우리 하늘색 연예인 나오네, 연예인. 우리 주연이랑, 어, 내려오세요. 세빈이 내려오세요. 아우, 화장도 예쁘게 했네. 자, 우리 그 다음, 우리 혜균이와 용준이. 네, 올챙이, 개구리와 올챙이. 자, 개구리와 올챙이 준비했어요. 우리 개구리 모자를 쓰고. 자, 가운데로, 옳지, 가운데로 가고. 옳지, 옳지.
네, 우리 개구리가 되었어요. 용준아, 혜균아. 내려오세요. 잘했어요. 이쪽으로. 옳지. 다음에는 우리 성욱이랑 인욱이랑 현조가 추운 겨울바람을 불러줄 거예요. 우리 따뜻하게 입고 왔네. 자, 우리 겨울바람. 옳지. 여기.
여기 봐야지.
네. 잘해주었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다음은 우리 나무반 친구의 마지막으로. 네, 우리 태연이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우리 기타 들고 우리 멋진 태연이가 준비했어요. 아름다운 세상. 태연아, 앞에 보자. 앞에 보고 마이크 가까이 잡고.
앞에 친구 앉아봐.
와, 우리 태연이 너무 잘했어요. 기타도 들고. 네, 내려오세요.